ETN 시청자 여러분, Come and get it! GOT7! 안녕하세요, 갓세븐입니다.
무려 6년 만에 선보이는 JYP의 신인 보이그룹 갓세븐. 올봄 최고의 관심을 받고 있는 화려한 퍼포먼스의 보이그룹 갓세븐을 연예스테이션이 만나봤습니다. 강력한 힙합 넘버를 장착하고 데뷔한 보이그룹 갓세븐. 라이벌 YG의 전매 특허 같은 힙합 장르의 승부수를 띄운 JYP의 비장의 무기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지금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갓세븐의 이름의 뜻은요, 럭키 세븐이라는 숫자로 이제 행운을 가진 7명이 모여서 함께 영원히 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첫 데뷔 앨범 Got It은요, Girls Girls Girls라는 곡으로 박진영 PD님이 작사 작곡한 곡이고요. JYP답지 않게 힙합스러운 곡이고, 하지만 힙합적이긴 하지만 JYP의 특유의 색깔이 묻어있는 힙합 곡이고요. 네, 저희가 martial arts tricking이라는 걸 통해서 화려한 무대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는 곡입니다. Martial arts tricking은요, 2PM 선배님이 앞서 선보였던 그 acrobatic에서 조금 더 무술적이고 acrobatic이 조금 이제 선과 체조 느낌을 조금 메인으로 뒀다면 martial arts tricking은 턴과 발차기, 예, 이런 게 주가 되는 테크닉입니다.
저도 그 전에 acrobatic을 배우고 있었다가 이제 martial arts tricking을 이제 배우는 첫날이었어요. 근데 첫날 이 뒤공중돌기라고 매트 위에서였는데 점프를 해서 뒤로 한 바퀴 돌고 손을 안 짚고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 매트 위에서 이렇게 발이 꺾여가지고 발목이 부러진 적이 있어요. 예.
아마도 녹음하시는 분들이 다 느끼시겠지만 녹음할 때 그렇게 막 되게 특별한 에피소드가 생길 일이 많이 없어요. 뭔가 좋은 말씀들을 계속 해주세요. 뭐 예를 들면 뭐 관객들이 3,000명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노래를 불러라 라던가 뭐 연기를 하듯이 노래를 해라 이런 식으로 저에게 항상 뼈가 될 수 있는 말들을 계속 해주셨던 것 같아요. 녹음 도중에.
너만 보면 난 자꾸 마음이 흔들려. I won't hold it back again.
그 녹음할 때 빼고는 정말 굉장히 형 같으세요. 진짜 친형 같은. 저희가 형이라고 부르는 것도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데 편하게 형이라고 부르고 그냥 되게 웃긴 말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장난스럽게 되게 대해주셔서 되게 너무 감사해요, 진짜. 예, 너무.
저는 마지막 애드립 부분에서 피디님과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마지막 파트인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녹음하게 됐어요. 이제 마지막에 좀 고음이긴 한데 이제 거기를 계속 느낌이 없다고 호흡이 계속 나가야 된다고 하셔서 이제 그 호흡을 주는 느낌 때문에
공기 반에 소리 반, 공기 반에 소리 반, 공기 반에 소리 반.
이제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목이 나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목이 나가는 상태로 그냥 계속 쭉 녹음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 다음날 말을 못했거든요. <laughs> 녹음하고 나서.
3, 3일 사이.
맞아, 3, 4일 말 못했어요, 제가.